자, 이 시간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하겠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이 하나님의 이 존재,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그렇게 간단하게 공부하고 하고 넘어가면 사실 안 되죠. 하나님, 그 성경 교리 전체 중에 이 하나님의 속성 교리는 좀 절대적으로 중요한 겁니다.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며 변함이 없으시다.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를 우리가 사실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 무한하다, 영원하다, 변함이 없다. 그러면서 어, 하나님은 바로 그와 같은 식으로 존재하신다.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존재하신다는 게 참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예, 오늘 뭐 우리가 이제 우주 물리학자들은 우주 공간, 이 세상의 우주 공간에 대한 어떤 뭐 과학적 분석도 있고 뭐 철학적 분석도 있긴 한데, 예, 이 우주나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. 자, 하나님은 존재하시는 분이에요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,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뭐, 뭐 이렇다 저렇다 무슨 뭐, 뭐 증거를 대고 뭐 변증을 하고 그런 건 없어요. 하나님은 그냥 나는 나다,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, 출애굽기에 나오죠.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, 자기 존재에 대해서 굳이 뭐, 뭐 온갖 말을 하면서 막 떠들어대질 않아요. 그래서 욥기서에도 보면은 어, 하나님께서는 욥과 그 세 무지하고 어리석은 친, 그 친구들에게 너희가 한번 어디 어, 내가 어, 묻는 말에 어디 답을 해봐라. 아, 근데 그 욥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 소리도 못했죠. 봐요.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물론 뭐 철학적으로 뭐, 뭐 어떤 음, 종교적으로 막 분석할 수는 있어요. 뭐 과학적으로도. 그러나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존재한다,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거기서는 궁극적인 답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존재한다 했을 때 믿으라고 한 거예요. 믿으라, 믿으라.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은 원래부터가 영원하시고 변함이 없고 또 무한하시고 또 지혜, 권능, 거룩, 의롭고 선하시고 참되시고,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계시다. 어, 계시다는 거예요. 근데 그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그 하나님이 그럼 언제부터 계시냐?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무한한. 아, 또 에, 언제까지 계시냐? 이것도 역시 모르는 거예요. 인간은 태어난 날이 있으면 죽는 날이 있어요. 그래서 인간은 무한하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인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유한하죠, 이 땅에서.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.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사실 논하는 거는 뭐 철학에서도 많이 논하지만 철학자들도 어, 많은 뭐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옹호하는 철학이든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는 철학이든 사실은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. 왜? 하나님의 존재를 존재한다고 하는 철학도 아무리 많은 말로 아무리 어떤 인간의 이성과 논리 합리적으로 온갖 철학의 가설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해도 중요한 건 그걸 믿어야죠. 안 믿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. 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철학자들의 말도 역시 그냥 넌센스예요. 의미가 없어요. 왜? 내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믿는데 그들이 아무리 떠들어봐야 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때때로 야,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대해서 나름대로 막 생각을 하고 머릿속으로 막 이리저리 분석도 해보고 막 성경을 통해서 읽고 그러죠. 예, 근데 중요한 것은 아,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, 하나님, 하나님 당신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그랬어요. 예, 성경에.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하나님 자, 자신이 피조물이 아닌 거예요. 예, 우리는 피조물이에요. 우리 인간과 뭐 세상 뭐 다 피조물이잖아요. 이 우주 만물이 다. 그러나 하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는 거. 예, 그래서 어, 토마스 구딘은 진정한 의미에서 존재는 오직 하나님께만 사용할 수 있다. 피조물들은 참된 존재가 아니라 존재의 그림자들이고 존재하는 자는 것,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다. 오직 하나님만이 존재하신다. 이 토마스 구딘이 말한 거예요. 아주 정말 정확하게 이해한 거예요. 맞아요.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대해서 뭐 다양한 분석도 하고 뭐 나름대로 막 뭐 이리저리 그래요. 뭐 그럴 수 있죠. 뭐 어. 또 뭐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뭐 좀 느껴볼 수도 느끼고 싶고 무슨 가시적으로 뭐 이렇게 막 저 뭐 좀 어떻게든 좀 어 뭐 좀 하다 뭐 어떤 증거라도 얻고 싶, 싶겠죠. 근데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믿으세요. 하나님께서 성경을 믿음이라고 그러잖아요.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논증이나 막 그런 철학적 그게 없어요. 믿는 거예요. 믿는 거. 그래서 히브리적 사고방식은 헬라 사고방식하고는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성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, 하나님은 존재하시는구나. 근데 하나님의 존재를 내가 지금 뭐 계산기로 두드려서 컴퓨터로, 양자 컴퓨터로 뭐, 뭐 아니면 우주, 우주 천체를 가보면서 그래서 그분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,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에 응답하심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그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. 예. 자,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하심이라는 이 교리는 엄청나게 아, 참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아주 중대한 아, 교리라는 걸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